온종일 책을 어루만지는 남자. 죽어가던 책도 그의 손길을 거치면 살아난다. 프랑스 정부가 최고의 장인으로 인정한 조용덕 제본가를 만나본다.
얼마 전 프랑스 정부가 인정한 최고의 장인으로 선정됐다. 우리에게는 좀 낯선 단어, 예술 제본. 세월에 퇴색됐거나 소장 가치가 있는 책을 견고하게 만드는 작업을 말한다. 프랑스 사람들은 오래된 것을 보존하는 이 일을 아주 높이 평가한단다. 십오 년 외길 인생을 걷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수백 년 동안 쌓여있는 그 먼지들을 다 일일이 붓으로 다 털어내고 하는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소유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남겼을 빵 쪼가리며 눈썹, 머리카락. 그러니까 저 스스로에게 저는 나름대로의 스토리텔링을 하는 거죠.
지난달 그는 최고의 장인 대회, 올해의 제본 분야에 외국인 최초로 이름을 올렸다. 프랑스 국가공인 자격증 중 최고로 평가받는 상이다. 최고의 장인으로 선정된 뒤 그의 하루는 더욱 바빠졌다. 그는 한국에서도 종이책의 가치를 높이는 일에 좀 더 관심을 가져줬으면 한다.
연구하고 나름 공부했던 것들을 한국 사람들한테도 어, 또 전해줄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있지 않을까.
스쳐 지나가는 작은 것들을 외면하지 않게. 프랑스 정부가 인정한 장인만의 비결이 아닐까?
우리 삶을 이렇게 이끌어줄 수 있는, 나에게 정말 맞는 일, 그런 게 숨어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본인의 그 <laughs> 인생에 있어서 매우 큰 행운? 네, 그런 게 아닐까.
한국에서 성악을 전공했던 지연 씨. 오랜만에 무대에 서는 날입니다. 위안부의 존재를 알긴 했지만 무관심했던 날들. 아픈 역사를 알리기 위해 소녀상까지 세운 이웃이 있다는 것도 물론 알지 못했습니다.
기자 생활을 하면서 가장 감동적으로 취재했던 부분이 브룩헤이븐 시에 소녀상이 세워졌다는 이야기였어요. 이 멋진 이야기가 어떻게 하면 전달이 될 수 있을까? 이야기였기 때문에 뮤지컬 아니면 오페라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지연 씨의 뜻에 공감한 소프라노 윤현지 씨도 힘을 보탰습니다.
오케스트라 단원들 중에 어, 미국 친구들이 껴 있었어요. 한 분은 위안부가 뭔지를 처음 들어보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 아닌 분들에게도 이게 다 알려야 되는 역사잖아요.
중국 상하이에 온 열여섯 소녀 점례와 영자. 일본인이 소개해준 일자리를 얻은 참이었습니다.
하지만 소녀를 감쪽같이 속인 그 일은 일본군 위안부. 몸이 상한 점례 대신 일본군에 맞서던 소녀 영자는 끝내 죽음을 맞이합니다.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었던 점례. 칠십 년이 흘러 영자와 꼭 닮은 애틀랜타 소녀상 앞에서 새 각오를 다집니다.
여보시오, 이 소녀상은 수많은 내 친구들이요, 소녀상은 내가 지켜줄게. 걱정 마, 지켜줄게.
누군가의 딸이었고 누이였고 친구였던 소녀들. 같은 아픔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우리는 반드시 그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잊혀지면 안 되는 이야기고 그 역사를 전하는 데 사용이 되어졌다면 저희는 사실은 오늘의 목표를 이룬 거라고 볼 수 있어요.